요렇게, 예, 귀걸이. 오토바이 한번 씻어주고, 예, 너무 더러워서. 전통 복장. 오, 귀엽다, 귀엽다. 또 안 되네. 아. 이번에 찾아가 볼 여행지는 라오스 루앙남타성에 위치한 북쪽으로 가면 만날 수 있는 무앙싱입니다. 멀리서 보고 콤바인인 줄 알았는데 탈곡기였어요. 저렇게 이제 벼를 밀어 넣으면 탈곡하는 거죠. 옆에 볏짚 산처럼 쌓이고 있어요, 산처럼. 지금 한참 추수하면서 탈곡식인 것 같아요. 예, 탈곡하는 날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녹초 사회다. 저는 지금 소수민족 이게 1시 반에서 2시쯤에 시작을 하고요. 예, 지금 준비 단계에 있습니다. 여기서는 전통복을 팔고 있고요. 전통복을 해놓고, 예, 광고하고 있죠. 연락 주세요. 예. 연락 주시면 아마 할 것 같고요. 와, 25만 깁이다. 우와. ສະບາຍດີ. 이 뭔가 메이커가 다 붙어 있네요. 아, 요즘에 코로나 이후로 이렇게 페이하기가 쉬워졌어요. 아기자기한 게 많네. ສະບາຍດີ. <laughs> 코끼리, 오리 같죠? 닭? 오리? 아니 뭐 항아리 같은 것도 있고, 아니 방울 같은 것도 있네요. 이런 괜찮다. 아, 요거 지갑. 요거는 지갑 같은 거네요. 요거 완전 작은 지갑이고. 아, 신발도 있다. 신발이 신발. 오. 아, 이 귀걸이. 아, 이 귀걸이래요, 귀걸이. 아, 요렇게, 예, 귀걸이. 깜짝. <laughs> 아, 이렇게 귀걸이도 하는구나. 하고 인사하고. 밖에는 요렇게 틈새 시장 노리신다고, 예, 요렇게 돼 있죠. 야, 이것도 이렇게 다 문양이 있다. 아, 문양 없이 그냥 한 것도 있고, 요렇게 문양 있는 것도 있고 그렇네요. 일단 밥을 먹고 2시에 다시 와야겠어요. 1시 반? 1시 반부터 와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 반에 시작이라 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2시 반인데 아직 행사가 시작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일기예보 보니까 비더라고요. 그래서 하늘에 비가 내리기 전에 일단 빨리 숙소로, 1시간 넘게 걸리거든요. 숙소로 가야 될 것 같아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제발 가는 길에 비야 오지 마라. 저 멀리가 무앙싱 같은데 비 오는 것 같아요. 엄청 흐리죠? 네. 일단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짐에 방수 대책이 하나도 없어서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비는 살짝 와서 맞았다가 지금 안 내리거든요. 도로 보시면 안 젖었잖아요. 근데 저기 무앙싱 가면 다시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좀 올 것 같습니다. 예. 저는 현재 무앙싱 나이트 마켓에 왔습니다. 일단 연기가 가득하고 이 굽는 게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뭐야? ສະບາຍດີ. <laughs> 아, 생선, 닭, 그리고 돼지, 창자랑 그런 요리들. 날다람쥐인가? 네, 요 날다람쥐 고기 같아요. 와, 엄청 많다. 이 안에서 뱅글뱅글 돌아가요. 저 삼겹살 아닌가? 와, 지대로다 저거. 아, 이거구나, 삼겹살. 아, 포크. 와, 이 번데기도 아니고. 어우 씨, 진짜 크다. 번데기인데 엄청 커요. 와. 여기 모닝 마켓 열리는 데가 따로 있고 나이트 마켓 열리는 데가 따로 있어요. 반찬 가게 인기가 제일 많아요. 이 머릿고기 아닌가? 머릿고기 같은데. 그냥 사람들이 다들 반찬거리 사러 오시는 것 같아요. 네. 아, 무앙싱의 둘째 날이죠. 첫째 날은 뭐 거의 저녁에 왔으니까 패스했고, 주변을 한번 둘러봤는데 저녁에 중국의 느낌이 너무 강하게 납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이나 뭐 일본이나 원래 잘 오던 관광객들이 더 이상 이 위쪽으로 안 오는 것 같아요. 조금 실망감이 많이 있습니다. 소수민족들이 모이는 뭐 그런 아침 시장, 뭐 아침 뭐 그런 느낌을 원했는데 그런 게 다 사라진 것 같아요. 그냥 라오스의 느낌이 아닌 중국의 느낌이 강하고요. 일단 이제 소수민족 마을이라고 관광지화 되어 있던 마을이 구글맵 표시에 있어서 가보려고 하는데 오늘 날씨 아침부터 비 왔거든요. 그리고 저 멀리선 아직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평소랑 똑같은 일상으로 정통복을 안 입으시고 그냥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리고 이게 뭐 여행사랑 이런 게 접촉이 돼서 방문한다는 게 확정이 되면 그때 이제 전통 복장으로 입고 이렇게 아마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갔을 때는 전혀 정통 복장이 아닌 이제 편한 복장을 입고 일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기대는 안 하는데 왔으니까 가만히 있기도 뭐해서 한번 가보는 거예요. 솔직히 기대는 하나도 안 하고 있습니다. 관광 명소라고 표시되어 있는 소수민족 마을에 왔는데 역시나 다 그대로였고요. 그리고 워낙 발전도 많이 되어 있었어요. 발전이 안 된 곳은 물이 공급이 어려워서 공동 식수터를 사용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공동 식수터를 보니까 안 쓴 지 꽤나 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마을에서 도중에 멈추면 그리고 이렇게 촬영하면 사람들이 좀 경계를 하시기 때문에 좀 외곽으로 나와서 지금 촬영하고 있고요. 일단은 그 마을은 지났고 일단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고 있는데 마을 하나만 더 만나보고 더 이상 소득이 없겠다 싶으면 무앙롱에 관광 안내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다가 멈췄습니다. 다시 백을 했어요. 한 2km 정도 왔는데 딴 게 없어서 다시 백을 하다가 이제 아침 개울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렇게 물이 흐르는 개울이라서 오토바이 한번 씻어주고, 너무 더러워서 물만 좀 묻히고 흙 좀 털어내고 그렇게 가보겠습니다. 세차해야죠. <laughs> 이 지역 일대가 고무나무 숲인가 봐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고무나무 채취하신 흔적이 남아 있어요. ສະບາຍດີ. 이렇게 고무나무 원액입니다. 그래서 굳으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고무나무 요즘에 가격이 그렇게 좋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미 이만큼 해놔서 다른 걸 할 수가 없어요. ສະບາຍດີ. <laughs> ເກົາຫຼີ. 예. <laughs> 아, 복장 그대로 하시네. Sorry, I can't speak Lao. <laughs> ຂອບໃຈ. <laughs> ຂອບໃຈຫຼາຍໆ. 저렇게 바지랑, 그 옆에 가방만 전통 복장하고 계시죠? 위에는 아무래도 추우니까 당연히 저렇게 입으셔야 돼요. 전통 복장만으로는 추위를 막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솔직히. 그리고 저게 더 따뜻하죠. <laughs> 이게 어쩔 수 없어요. 한 명씩 오고 있어요. 푸닝?
푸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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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닝. 여자애래요. 만들어 봐야지. 지금 급하게 갑자기 이게 돼가지고, 예. 마 월동마이. 마을에서 한 명씩 다 나오네.
이거라 이거라 이로.
다 만들어졌어요. 예. 할머니 원래 뭐 만드시는 거 보려 그랬는데, 예. <laughs> 여기도 한 명 있고. 예, 아이고 귀여워.
아,
아, 힘들어. 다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좀 쉬다가 비 그치면 가볼게요. 예, 지금 비가 와서 예, 조금 쉬었다가. 애기 머리 봐. 여기. 전통 복장. 귀엽다, 귀엽다. 눈썹도 엄청 예뻐. 오, 귀엽다, 귀엽다. 머리가 저러니까 더 신기한 것 같아. 저거 써가지고. 예. <laughs> 예, 귀엽습니다. 제가 찍고 싶은 게 원래 할머니가 하시는 거. <laughs> 아, 바늘로 한 땀 한 땀 하시는구나. 딸을 위한 옷 같아요, 느낌이. 예. 저는 원래 딱 요거 찍고 싶어서 멈췄는데 뜻하지 않게 이제 아이들 풍선을 만들어 준 거죠. 예. <laughs> 껍짤. <laughs> 일단 할머니 요렇게 하나 인쇄해 드리려고 하는데 코닥이 될지 안 될지도 의문이라서 또 안 되네. 아, 징하다 징해. 사진 드렸어. 진짜 이 문제 많은 이거, 아, 진짜 짜증. 어떻게 해야 동작이 되는 거야? 아, 귀여워 죽겠어. 이렇게 집집마다 애들 많은데 우리나라 왜 없어? 아. 엄청 순하게 돼. 부끄럼쟁이들. 동네 초등학교가 있어가지고 잠깐 멈췄는데 애들이 다 도망갔어요. 역시 남자애들은 남아있다. 다 도망갔어요, 다. <laughs> 야, 뛰지마, 위험해. 싹 다 사라졌어요, 애들. 와, 여기 한 20명 있었거든요. 다 사라졌어요. 저희 장난치니까 올 거예요. 예. 일단 풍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애들이 뒤에 도망가 있어. 도망가자. <laughs> 응. 응.
유아재 뛰어, 유아재 뛰어.
네. 응. 네?
니. 부끄러워서 안 받아. 자, 자, 니, 니, 니. 니. 받아가. <laughs> 니. 오케이, 니. 니. 오케이, 니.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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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 받아가. 니, 니. 예. 니. 어? <laughs> 니. 아. <laughs> 틀면 다 도망가. 동영상만 틀면 다 도망가. 왜? 대체? 애들이 너무 근처에 오니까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오. Hello? Say hello. <laughs> 애들이 놀 사람이 필요해서 그래요. 한번 뛰어가 볼게요. <laughs> 재미난 아이들이죠? 이래야지 내 근처에 안 오지. 오케이, 됐다, 됐다. 이래야 내 근처에 안 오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잠깐만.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잠깐만. 아, 힘들어. 아, 답은 다 해줄 거야. 응, 다 해줄 거야. 예. 다 도망간다. 다 도망간다. 뛰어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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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어? 아이고, 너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잘 뛰어다니죠. 아유, 한참 놀 때다, 한참 놀 때. 아우. 아. 타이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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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후.
<laughs> 쫓아가야지, 쫓아가야지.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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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야, 인사는 하자 우리. 바이바이. 바이바이. 인사도 안 해줘. 네, 배고파서 혼자 신담 먹으러 왔다가 이렇게 먹었는데 콜라까지 해서 7만 깁, 뭐 한 6,000원? 7,000원? 엄청 싸게 먹었죠. 이게 시골 구석이라서 이렇게 먹는 게 가능합니다. 네. 시내였으면 한 10몇만 깁 나왔을 거예요. 무앙롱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무앙롱을 가도 그 information center가 다 껴있거든요. 그래서 가봤자 의미가 없는데, 그리고 information center도 별이 하나밖에 안 돼요, 평점이. 그래서 할 것도 없어서 그냥 시골 마을 구경할 겸 가기로 했는데, 배고파서 밥 먹고, 지금 밥 먹고, 그리고 아까 초등학교에서 애들한테 너무 시간을 뺏겨가지고 지금 벌써 3시입니다. 무앙롱까지 1시간 더 가야 되고, 다시 숙소로 복귀까지 하면 또 2시간, 3시간이 소요되는데 6시 반, 7시 반, 야간 운전인데 불가능하죠. 그래서 그냥 여기서 조금만 더 가보고 마을 하나만 더 보고 백을 할 생각이에요. 그러면 얼추 1시간 다시 반쯤에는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길이 완전 오프로드예요. 차도 지금 바퀴 막 덜컹덜컹 하는 거 보이시죠? 네. 흙먼지 장난 아니죠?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가는 것은 무리가 있고, 한창 사탕수수 수확하시는데, 와, 오토바이가 하나 둘 셋 넷, 어우 거의 한 열, 제 뒤에도 더 있고 한 15대 정도? 원래 이게 도로가 괜찮았던 도로인데 큰 차들 다니면서 다 망가뜨린 거죠. 이게 사탕수수 맞지? 네, 저번에 먹어봤는데 사탕수수 같아요. 네, 사탕수수 맞습니다. 사바이지. <laughs> 쏘리. 사바이디. 아, 진짜 크게 크게 수확하신다. 이걸 또 어떻게 들고 가시지? 아, 맞다. 큰 차 와가지고 이거 다 실어 가더라고요. 아마 그런 식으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몇 시까지 오라 하고 몇 시까지 수확을 하시겠죠. 어우, 무겁다, 무거워. 아, 무겁게 들고 오셨어요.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진짜. 네, 애기들도 있고, 애기가 애기를 업고 있어요. 밭이 아니라 곡괭이 같은 걸로 베고요. 그 다음에 옆에 꼬맹이가 이제 나머지 이파리들을 처리해요. 네, 작업이 그렇게 흘러가네요. 아, 꼬맹이도 일 잘한다. 잘한다, 잘해. 아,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아, 이 수기입 하나 봐요. 예. 아, 정리하는 거구나. ສະບາຍດີ. <laughs> 여기 애들만 뭐 만들어줄까? 애들 몇 명 없는데? 이 꼬맹이. <laughs> 이게 장군가 봐요.
叫你莫带快，那咱好再来那很。
아,
这弄那来就到学了。
애들 풍선 만들어줬어요. 예, 저기 친구가 이제 배달. 배경이 예술이에요, 배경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갑자기. 백해야겠어요. 무앙롱까지 못 가겠다. 이제 또 시간을 끌어버렸어. 축구나 뭐 이겼나봐요. 에이! <laughs> 후! 에이! 에! 우! 우! <laughs> 오늘 뭐 축구 이겼나봐요. 예.